주거비 부담이 커질수록 소득 불평등 문제를 불러오고 교육과 의료, 편의시설 등에 대한 불평등으로 확대될 수밖에 없습니다. 반대로 주거비 부담이 완화되면 가계의 실질적인 소득을 증가시켜 내수 소비를 진작하고 경제 전반에 선순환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국민들의 주거 현실은 어떻습니까? 주요 지역의 부동산과 아파트는 투기의 대상이 된 지 오래되었고 그 결과 수많은 국민들이 주거 문제로 고통을 받고 있는 현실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통계청 조사에 따르면 2016년 기준 1분위 가구의 가처분 소득 대비 주거비 비중은 무려 77%에 달하는 통계가 있습니다.
그와 더불어서 내 집 마련이 쉽지 않은 그런 우리 저소득 가구 그리고 청년, 신혼부부 이들을 위한 주거비 경감 대책 이런 것들이 대단히 또한 그에 못지않게 중요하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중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게 임대료죠. 그 다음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것이 연료입니다.
협정을 유도하기 위해서 필요한 강행 규정도 하고 어떨 때는 규모가 크면 클수록 인센티브를 주든지 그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
가장 가난한 사람들에 대한 공공임대주택 대응이 부족하면서 5만 가구가 13만 가구가 되고 13만 가구가 39만 가구가 되는 동안 39만밖에 안 되냐? 그건 아니고 더 된다고 생각합니다. 고시원 더 되거든요.
이를 통해서 할 수 있는 것들은 이제 주택 보유 현황이라든지 자가 거주의 여부, 공실 여부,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자가 거주, 그 다음에 공실, 임대를 구분할 수 있게 되고, 그 다음에 그 공부를 통해서 이제 임대소득을 파악할 수 있고.
그런데 문제는 월세 비율이 점점 더 많고 전세도 아닌 월세가 많기 때문에 월 고정 지출이 많아서 실제로 월세가 뭐 30만 원이든 40만 원이든 기본적으로 개인이 가처분 소득에서 아주 많은 비율을 지출을 해야 되는.
난방공사라든지 이런 곳에서도 일정 부분 에너지 효율을 위해서 자기 자본을 내놔야 된다라는 것을 의미하거든요. 그래서 기존의 정부 보조금 플러스 여러 가지 제도들을
최근 들어서 이제 산업자원통상부에서는 저소득층한테 에너지 바우처를 나눠주는데 이 또한 상당히 기본 계획하고는 극소수에 머무르고 있고 바우처로 일부예요. 그러니까 별로 효율성이 좀 떨어지는 부분이거든요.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그 재고가 절대적으로 부족한 것은 아니지 않느냐.
주택은 되게 싫어요. 이거 오늘도 보면 페이퍼에 다 공적 임대가 나왔는데 공적 임대는 민간, 건설 뭐 다 섞여다 보니까 국토부에서 받은 자료들이 다 틀려요.
사실 금년도가 이제 그 분리과세가 시행이 됩니다. 근데 사실 과세는 원래 되는 것이 아니고 원래 소득을 베이스로 내년에 과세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실제로 과세가 이루어지는 내년도의 상황을 보고 저희가 판단을 하겠다, 상황을 보고 추진을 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다는 말씀을 드리고.